2026년 1월 9일. 이날 백악관 분위기는 평소랑 완전히 달랐습니다. 기자들도 직감했죠. 아, 오늘 트럼프가 사고 하나 제대로 치겠구나. 아니나 다를까 단상에 올라온 트럼프가 눈 하나 깜짝 안 하고 이런 소리를 합니다.
But right now, we are going to do something on Greenland, whether they like it or not. And if we don't do it the easy way, we're going to do it the hard way.
기자회견장이 순식간에 찬물을 끼얹은 듯이 조용해졌습니다. 한 기자가 당황해서 손을 들고 물었죠. 아니, 대통령님, 험하게 간다는 게 대체 무슨 뜻입니까? 그런데 트럼프요? 대답도 안 하고 그냥 슥 내려가 버립니다. 그 오만한 표정, 아마 영상으로 보신 분들은 소름 돋으셨을 거예요. 이거 그냥 웃어넘길 농담이 아닙니다. 불과 한 달 전을 한번 생각해보세요. 미국이 베네수엘라 대통령을 길거리에서 납치하듯 잡아온 나라잖아요. 동맹이고 뭐고 내 말 안 들으면 너네도 국물 없다. 사실상 전 세계를 향한 선전포고였던 겁니다. 유럽 전체가 지금 패닉에 빠진 진짜 이유죠. 대체 그 하얀 얼음덩어리 땅에 뭐가 있길래 미국 대통령이 이 난리를 치는 걸까요? 사실 그 얼음 밑엔 21세기 패권을 결정할 잭팟 세 가지가 숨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희토류예요. 이름은 거창한데 사실 땅속에 널린 게 희토류거든요. 근데 문제는 이걸 쓸모있게 캐내는 게 진짜 지옥 같은 난이도라는 겁니다. 희토류가 뭐냐? 여러분 손에 든 스마트폰, 타고 다니는 전기차, 심지어 적진을 타격하는 미사일까지. 이게 없으면 그냥 쇳덩어리입니다. 말 그대로 현대 문명의 심장인 거죠. 그런데 지금 이 물량의 85%를 중국이 꽉 쥐고 흔들고 있습니다. 중국이 어떻게 독점을 했냐고요? 80년대부터 환경 따위는 개나 줘버리고 미친 듯이 땅을 파헤쳤거든요. 미국도 광산이 있었지만 환경오염이니 뭐니 따지다가 결국 20년 전에 문을 닫았습니다. 그 사이 중국은 전 세계의 목줄을 쥐게 된 거죠. 트럼프는 지금 그 목줄을 끊어버리고 싶은 겁니다. 상황은 2024년 말부터 터졌습니다. 트럼프가 중국한테 관세 폭탄을 던지니까 중국이 바로 보복에 들어갔죠? 뭐냐, 그럼 희토류 안 팔아 하고 수출을 막아버린 겁니다. 당장 미국의 반도체 공장, 자동차 공장들이 비명을 지르며 멈춰섰습니다. 이때 트럼프의 눈이 번쩍 뜨인 곳이 바로 그린란드입니다. 여기 희토류가 얼마나 묻혔냐? 무려 3,600만 톤입니다. 중국 다음으로 세계 2위예요. 러시아나 베트남, 명함도 못 내밉니다. 근데 지금까지 왜 안 캤냐고요? 땅 위를 덮고 있는 1.6km짜리 거대한 얼음 장벽 때문이었죠. 하지만 지금 지구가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겉으론 기후변화 안 믿는다고 떠들지만 아마 속으론 쾌재를 부르고 있을걸요? 얼음이 녹으면서 그동안 숨겨져 있던 황금 땅이 드러나고 있으니까요. 지금 안 먹으면 중국이나 러시아한테 뺏긴다. 트럼프는 지금 누구보다 조급한 겁니다. 두 번째, 북극 항로입니다. 부산항에서 배 띄워서 네덜란드 로테르담 가려면 어떻게 갈까요? 지금은 말라카 해협 거쳐서 수에즈 운하로 가요. 21,000km, 한 달 넘게 걸립니다. 해적도 우글우글하고 운하 통행료도 내야 하죠.
북극 항로를 쓰면 12,700km로 줄어듭니다. 거리가 30% 짧아지는 거예요. 골목길 대신 고속도로 뚫린 셈이죠. 연료비도 아끼고 시간도 절약되고 해적도 없어요. 2010년엔 베링해협 통과한 배가 242척이었는데 2024년엔 665척이 됐습니다. 10년 만에 2.7배 늘었어요. 2024년 여름엔 중국 컨테이너선 한 척이 북극 항로로 유럽 갔다 왔는데 수에즈 운하 쓸 때보다 20일 빨랐죠. 전문가들은 2030년이 되면 여름 3에서 4개월은 일반 화물선도 북극 다닐 수 있을 거래요. 2040년엔 6에서 7개월로 늘어나고요. 쇄빙선 없이도 되는 겁니다. 그러면 북극 항로가 수에즈 운하 대체할 수도 있어요. 그린란드는 그 길목 한가운데 있습니다. 북서항로랑 북동항로가 교차하는 지점이거든요. 편의점으로 치면 역 앞 황금 자리죠. 누가 이 자리를 잡느냐가 21세기 무역로 주도권을 결정합니다. 러시아는 이미 북동항로를 자기네 영해라고 주장하고 있어요. 시베리아 북쪽 해안 따라가는 길인데 여기 지나가려면 러시아한테 허가받아야 한다는 겁니다. 중국은 쇄빙선 4척 띄워서 북극 항해 연습하고 있죠. 미국은 이걸 보고 있을 수 없는 거예요. 세 번째, 군사기지입니다. 그린란드 북서쪽에 피투픽 우주기지라는 게 있어요. 냉전시대 툴레 공군기지라고 불렸던 곳인데 미국이 1951년부터 쓰고 있습니다. 여기가 왜 중요하냐면 북극 바로 밑에 있거든요. 러시아에서 미사일 쏘면 북극 지나서 미국 본토로 날아옵니다. 제일 빠른 경로거든요. 피투픽 기지엔 조기경보 레이더가 있어서 러시아 미사일 발사되는 순간 바로 잡아냅니다. 미국 미사일 방어의 눈 역할을 하는 거죠. 바이든 정부는 여기에 4년간 3억 2,300만 달러 쏟아부었어요. 레이더 업그레이드하고 활주로 늘리고 극한 환경 버틸 인프라 깔았죠. F-35 스텔스 전투기도 배치했습니다. 트럼프 입장에선 이미 미국이 쓰고 있는 땅인데 주인이 덴마크라는 게 마음에 안 드는 겁니다. 그럼 미국이 얼마 주고 사려는 거냐고요? 전문가들 계산으론 최소 5천억 달러에서 최대 7천억 달러입니다. 한국 돈으로 730조 원에서 1027조 원이에요. 2026년 미국 국방예산이 9,010억 달러인데 그거의 78%에 해당하는 금액이죠. 근데 덴마크는 팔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메테 프레데릭센 덴마크 총리는 이렇게 잘라 말했어요. 그린란드는 매물이 아닙니다. 그린란드 주민 5만 6천 명한테 여론조사했더니 85%가 미국 가기 싫대요.
We must reject this by 85%. It's a total. We will build a wall against it, a tremendous wall.
주민 대부분이 이누이트 원주민이에요. 300년 넘게 덴마크한테 지배당했거든요.
Danmark.
1700년대에 덴마크가 그린란드 점령하면서 이누이트 문화를 억압했습니다.
Skriv.
언어 금지하고 종교 강요하고 애들 데려가서 덴마크 학교 보냈죠.
Skriv det ned nu. What is this?
2009년에야 겨우 자치정부 세웠어요.
This is terrible. The worst flag ever.
외교, 국방 빼고는 다 자기들이 결정할 수 있게 된 겁니다.
Believe me.
이제 좀 숨통 트였는데 미국이 또 주인 되겠다고 하니까 열받은 거죠. 한 이누이트 여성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린 물건이 아니에요. 누가 사고 팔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 땅 밑에 뭐가 묻혔든 그건 우리가 정할 문제예요. 그린란드 총리 무테 에게데도 강하게 나왔죠.
우리는 식민지 족쇄를 벗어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트럼프는 진짜 군대 보낼까요?
My fellow citizens, we must come together now.
2026년 1월 7일 백악관 대변인 캐롤라인 레빗이 기자회견에서 이렇게 말했어요.
United, we can overcome any challenge. The documents confirm it.
트럼프 대통령과 참모진은 그린란드 획득을 위해 미군 동원 포함한 다양한 선택지를 검토 중입니다.
Military intervention is our only viable option. The strategic maps show the risks. We must act decisively.
군사력 쓸 수 있다는 걸 공개적으로 인정한 겁니다. 유럽은 발칵 뒤집혔죠. 덴마크는 즉각 그린란드 재무장에 880억 크로네, 한국 돈 20조 원 투입하겠다고 발표했어요. 프랑스, 독일, 영국, 노르웨이, 스웨덴이 덴마크 지원하겠다고 병력 보냈습니다. 나토 동맹국끼리 이렇게 칼 빼는 건 역사상 처음이에요.
This is a crisis. We must invoke Article 5.
전문가들은 실제 군사행동 가능성은 낮다
I agree, but we need more intelligence first.
There's no time.
고 봅니다.
The alliance must act now.
덴마크는 나토 회원국이거든요. 나토 5조가 뭐냐면 한 나라 공격받으면 전체가 대응한다는 겁니다. 미국이 덴마크 치면 독일, 프랑스, 영국 전부 미국적이 되는 거죠. 대신 경제 압박을 쓸 겁니다. 덴마크한테 관세 때리거나 그린란드 주민들한테 돈 뿌려서 독립 부추기는 식으로요. 그린란드가 덴마크에서 독립하면 미국이랑 협상하기 훨씬 쉬워지거든요. 실제로 분위기가 바뀌고 있어요. 그린란드 독립 찬성 여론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젊은 층은 60% 넘게 찬성해요. 트럼프 발언이 오히려 독립 열기를 부추긴 셈이죠. 역설적인 건 이겁니다. 트럼프는 기후변화 안 믿는 사람이에요. 지구온난화는 중국이 만든 사기극이라고 했거든요. 파리기후협정도 탈퇴했죠. 근데 정작 그린란드 가치가 올라간 이유가 바로 기후변화 때문입니다. 빙하 녹아서 희토류 캘 수 있게 됐고 북극 항로도 열렸거든요. 자기가 부정하는 현상이 자기 목표를 도와주고 있는 겁니다.
Greenland's value is skyrocketing, folks.
만약 트럼프가 화석연료 더 태우면 지구는 더 뜨거워지죠.
Look at that graph. Our energy dominance is fueling this. Nobody's done it better.
그럼 그린란드 가치는 더 올라갑니다.
Folks, these robots think they can take our jobs and our seas.
2040년엔 북극 항로를 1년 내내 쓸 수 있을 거래요.
Wrong. We're going to liberate this water, believe me.
빙하 다 녹으면 희토류 채굴도 훨씬 쉬워지고요. 과학자 200명이 성명 냈습니다. 그린란드 개발하면 전 세계 해안 도시 물에 잠깁니다. 그린란드 빙하가 다 녹으면 해수면이 7m 올라가거든요.
This is a total disaster, folks. Believe me. The water is rising. The monuments are falling.
서울 여의도, 뉴욕 맨해튼, 도쿄 전체가 바다에 잠기는 겁니다.
We must act now. Look at this. Rotterdam to Busan.
한국은 어떻게 봐야 할까요?
Cost is down 30%.
북극 항로가 열리면 우리도 이득이에요.
Through the Suez. Tremendous efficiency.
부산에서 유럽 가는 물류비가 30% 줄어드니까요.
Nobody's ever seen anything like it. We will build the strongest
조선업계는 쇄빙선, 북극용 LNG선 주문 기다리고 있습니다.
drill the most oil, and make our nation great again.
극지연구소는 이미 연구 시작했어요. 2030년엔 일반 화물선도 북극 다닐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정부도 북극 항로 대응 전략 세우고 있죠.
Check.
근데 문제가 있어요. 누가 그 항로를 통제하느냐입니다.
Counter. Your move.
러시아가 잡으면 러시아 눈치 봐야 하고 중국이 잡으면 중국 눈치 봐야 해요.
Not so fast. Observe.
미국이 그린란드 잡으면 미국 눈치 보는 거고요.
Stalemate.
결국 우리 배가 지나가려면 누군가한테 통행료 내야 하는 구조입니다. 지금 수에즈 운하도 이집트한테 통행료 내잖아요. 북극 항로도 똑같이 될 겁니다. 지금 북극은 새로운 게임판이 깔리는 중이에요. 미국, 러시아, 중국이 3파전 벌이고 있죠. 미국은 그린란드 노리고, 러시아는 북동항로 장악했고, 중국은 쇄빙선 띄우고 있습니다. 누가 이 판을 먼저 장악하느냐가 21세기 패권을 결정할 겁니다. 희토류 공급망, 북극 항로, 군사 거점이 한 곳에 모인 땅이거든요.
The best is yet to come.
트럼프는 그걸 놓치고 싶지 않은 거예요.
We're bringing it all back, bigger and
2019년엔 사람들이 트럼프 말을 농담으로 들었습니다.
그린란드를 산다고? 미쳤네.
Believe me.
2026년엔 아무도 안 웃어요. 베네수엘라 대통령 체포하는 나라가 동맹국한테도 똑같이 할 수 있다는 걸 다들 아니까요. 그린란드 주민들은 지금 이렇게 묻습니다. 우리 땅은 과연 누구 거죠? 덴마크 거? 미국 거? 당신이라면 뭐라고 답하시겠어요?